먹을 거 없는데. <laughs> 먹을 거 아닌데요. 오구 귀여워. 오구 귀여워. 오구 귀여워요. 오구 귀여워요. 오구 귀여워요. <laughs> 오구 귀여워요.
이 언니 흥언니네.
<laughs>
<laughs> 흥언니야.
엄청 만짐당하는 거 좋아해.
그러니까.
그리고 막 다른 애들이 이렇게 앙 해도 얘는 그냥 가만히 있거나 피해.
음,
이것도 리트리버한테 물린 거야, 눈 이거.
그렇구나. 이거.
아이고 아이고.
애기들이 뭐 모르고 막 세게 물지.
응. 이 친구가 비누예요. <laughs> 이제 1살 반 정도 됐고 해외 입양처를 알아보면서 저희 집에서 사상충 이제 그 약도 먹고 중성화를 해서 중성화도 이제 수술한 데 아물게 치료를 받을 예정입니다. 오늘 우리 집에 갈 거예요. 헤? <laughs> 너는 진짜 금방 입양되겠다. 아, 너무 사랑스러워요. <laughs>
끝내주네.
어려서
애기라.
째려본다. 찍으려니까 째려봐. 어휴, 목말랐어. 궁금해. 궁금해. 대박. 패드 깔아놨는데 진짜 한 번에 패드 알아서 가서 쌌어요. 아, 오줌 안 쌀까봐 걱정했는데 다음 다행이야. 잘 쌌다. 응? 비누공? 공! 꼭 공을 저기다 갖다 놓네. 에? 이거는 친구네가 판매하는 간식인데 오늘 한번 줘보려고요. 이게 디디 침대인데 너 익숙하지 않지, 침대가.
뭘까? 에이, 내가 줄 거야. 기다려야지. 비누, 앉아. 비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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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누. 앉아. 비누 앉아. 비누 앉아. 앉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앉아. 앉아. 비누 앉아. 응? 오, 저건 잘 먹네. 이 친구는 배변 패드 위가 좀 편한가 봐요. 이것도 줘봤는데 약간 딱딱한 거라서 그런지 익숙하지가 않아서 먹지는 않고 이렇게 뒀더라고요. 저것도 먹을라나? 이건 진짜 잘 먹어요. 왕건이다, 왕건이. 왕. <laughs> 패드 위에 가서 먹는 비누. 비누야, 여기 원래 대빵이었어. 여기 디디라고 있거든? 근데 지금 하늘나라를 갔는데 원래 얘가 이 집 주인이야. <laughs> 여기 있는 동안 이 언니가 했던 행동을 본받아서 응? 생활해보자고. 자.
이리 와.
아니야. 보세요. 너무 보세요. 그렇죠. 뉴스 유명하게. 난 최고다.
꺼졌다. 알아서 꺼졌다.
빨리 불어. 아직 있어. 살아있어. 그렇지.
<laughs>
사랑하는 선비의 생일 축하합니다.
오. 오. 비누는 이제 똥이나 오줌이 마려우면 문 앞에 이렇게 가 있는 습관이 벌써 들었어요. 그리고 하네스도 엄청 잘 차고 목줄도 하는 거 좋아하고 조금씩 조금씩 안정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아이 착해. 기다려. 비누 기다려. 비누 일로 와. 비누야 일로 와. 비누는 아직 산책 경험을 해본 적이 없어서 산책 교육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 상태예요. 그래서 다른 건 진짜 다 별로 손볼 게 없어요. 근데 산책만 제가 좀 열심히 교육을 시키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알았어, 만져줄게. 아, 그 종이, 그 휴지야. <laughs> 그래, 열심히 찢어라. 열심히 찢어. 먹지만 마. 만족하셨나 봅니다. 이 정도면. 휴지 다 뜯어놓고 칭찬받으러 왔어? <laughs> 한번 닦아줄게. 빗질을 안 한 지 오래돼서 뭉쳐있는 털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지금 4일째 조금씩 조금씩 빗기고 자르면서 이렇게 털을 모으고 있어요. 아직 완벽하게 그루밍을 못 해줘서 조금씩 해주고 있습니다. <laughs> 근데 빗질도 잘 받고 매우 얌전해요. <laughs> 어떡해요. 비누도 디디랑 똑같이 천둥번개를 너무 무서워해가지고 다행히 병원을 가야 할 시간이라 맞춰서 나오긴 했는데 차에서 드라이브 하니까 좀 괜찮은가 봐요. 집에서 또 난리가 나서 앞으로 또 천둥번개 치는 날이 걱정이 되긴 하네요. 괜찮아. 괜찮아. 무서운 거 아니야, 천둥번개. 괜찮아. 귀여워. 비누 내려와. 내려올 수 있어. 내려올 수 있어. 비누 내려오세요. 비누야 내려와. 비누야.
비누야, 밖에 구경해? 오늘도 일을 하러 같이 나가봅니다. 이제 5일째 됐어요. 저희 집에 온 지. 그래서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차차 비누가 적응해 나가는 모습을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매일매일 조금씩이지만 분명 좋아질 것 같아요. 비누! 네?